밍기예보.
아, 날씨 좋다. 아, 내가 오늘 어디 가는지 일단 얘기를 안 했구나. 저는 지금 <laughs> 마트에 가고 있어요. 중국 마트. 네, 실상 중국 브랜드는 아닌데 이게 독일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메트로라고. 그래서 오늘 마트에 장 보러 갑니다. 독일 국기가 걸려있네요. 중국 국기랑 같이. 입구에 이렇게 연등이 달려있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국식 미러볼인가? 대박. 야, 이거 진짜 사고 싶다. 여기 메트로도 약간 그 코스트코처럼 창고형 매장이거든요. 잠시 열을 식히고 구경을 합시다. 걸어오느라 너무 땀을 흘렸어요. 귀여워. 뭔가 올라프같이 생겼어. 올라프인가? 디즈니 담요. 근데 약간 짝퉁같이 생겼는데? 이거 정품 맞아? 치약을 사야 되는데, 와, 종류가 너무 많은데 저는 계속 달리를 쓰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요즘 조금 바꾸고 싶어가지고. 어? 죽염인데 이거? <laughs> 대박. 심지어 마이송이야. 이거 1+1이라는 거예요. 1+1이라는 건데 32원 정도? 제 선택은 센소다인. 이거 한번 써보려고요. 왜냐면은 약간 잇몸에 피나고 이런 거에 좀 좋다고 하네요. 이걸 한번 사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브리타 정수기도 팔아. 여기 되게 궁금하긴 했었는데. 조이형 거구나. 여기가 그 카카오 뭐 라인 프렌즈 이런 애들이랑 같이 뭘 막 많이 하더라고. 여기 앞에가 거울이네. 아, 여기 다 위에 계량컵이잖아. 되게 좋다. 이거 아이디어다, 아이디어. 뚜껑이 계량컵으로 돼 있어요. 다우니도 위에 계량컵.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살 수 있는 거구나. 나쁘지 않은데? 어우, 야, 근데 이거 너무 무거운데? 아! 너무 무거워. 으아!
밍기예보.
중국은 기름도 엄청 뚱뚱하고 커요. <laughs> 이거 봐. 몇 리터야? 5리터, 5리터. 올리브 오일을 하나 사볼까 해요. 이거 사이즈가 좀 아담하니 괜찮네? 항상 병으로 샀었는데, 이런 병으로 샀었는데 이런 캔도 괜찮나? 한번 사보지 뭐.
저 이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18.9원? 이게 9.2원? 야, 뭐 반값이잖아. 그러면 이거 사야지. 한번 먹어볼까? 토마토, 시금치. 오케이. 하이디라오. 그 하이디라오 훠궈 국물 내는 그런 거예요. 케찹은 무조건 얘지. 잠깐. 이건 낱개고 보자. 낱개 9.9원. 지금 프로모션 하고 있잖아. 두 개에 13.8원. 그럼 이거 사야지. 그치? <laughs> 한국 카레도 파네요. 프리미엄 바몬드 카레. 반갑다. 순창! 순창아! 된장, 고추장. 한 개를 사면 두 번째부터는 반값이라는 거예요. 하나 사면 하나가 반값이니까 이렇게 두 개를 삽시다. 프링글스 양파 맛 진짜 좋아하는데. 와, 이게 진짜 소리가 들리나? 여기다 끼워가지고? 160만 원, 한 180만 원 이 정도 하겠네. 이게 비싸서 어떻게 먹어? 와, 이거 디자인 봐. 야, 이거 얼마야? 이게 거의 500만 원 돈이잖아. 술 하나에 500만 원 돈이야. 정말 무슨 맛인지 궁금하긴 하다. 이쪽은 이제 와인. 이야, 세상에 이렇게 많은 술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모스카토 다스티. 가자. 여기 이렇게 김치도 파는데 웃긴 거를 발견했어요. 이거 봐봐. 또 먹고 싶다. <laughs> 아, 정말. 이거는 보니까는 생산한 곳이 중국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 김치가 아니에요. 한국 김치가 아닌데 또 먹고 싶다를 한국어로 써놨어. 여기는 다 이렇게 포장을 다 해놔가지고 엄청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진짜로. 와.
你们有那卡吗？
还没。
他们帮你办，可以送东西的。
送什么东西啊？
有东西送的，有油啊，还有其他的。然后告诉你们来。
회원카드 만들면 뭐 선물도 주고 더 싸게 살 수 있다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저 아주머니를. 누굴 소개시켜주겠대요. 그 사람한테 만들래요.
他办卡，他也送东西，送东西，你帮他送。
啊，好好。那个油和洗衣珠，就洗衣服的60粒的洗衣珠。
这两种是吧？
啊，对，现在杯子没有，现在就这两个。啊，我把你先拿过来啊，好吧。
기름이랑 세탁세제 중에 선택을 세탁세제 선택했어요.
那到服务台可以领一个小礼品，再领一个小礼品，好吧？这个是加1块钱，然后购一套啊。
烤鸡，烤鸡，看一下刚刚出炉的烤鸡，哎，价格一样的，大小随你们挑。
이거 살까? 대박. 내 스타일을 발견해버렸어. 마이크야, 마이크. 마이크폰이 마이크거든요? 와, 근데 너무 비싸다. 마이크 하나에 거의 8만 원 돈인데. 깊어만 가는 깊은 나의 욕심에 수족관. <laughs> 와, 근데 관리가 엄청 깨끗하게 잘 돼 있어. 엄청 깨끗해. 막 그 물비린내 같은 것도 안 나고. 우와, 이거 상어 아닌가? 근데 물고기에 이렇게 택이 붙어있어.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아, 조금 그렇다. 아, 물고기들마다 이렇게 택이 있어, 택이. 이렇게 택을 붙여놨어요. 자라. 이거 하나에 한 1,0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대파가. 이건 사야겠다. 이제는 뭐 금파가 아니구만. 가격이 되게 천차만별이에요. 왜냐면 이게 수입이랑 중국 생산이랑 다 섞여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보카도 같은 것도 찐코가 이게 수입이거든요. 수입인 경우에 지금 39원인데 또 과일집이나 이런 데 가면은 왜 중국에서 생산된 게 팔잖아요. 그럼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전 여기서 아보카도는 사지 않겠습니다. 와, 엄청 버터 냄새가 많이 나더니 여기 빵 코너네, 빵 코너. 와, 스콘이다, 스콘. 나 스콘 엄청 좋아하는데. 이 코스트코랑 되게 비슷하네요. 되게 비슷해요, 되게 비슷해. 크로와상. 근데 사이즈나 뭐 이런 것도 다 코스트코랑 되게 비슷해요. 시식 코너가 있어.
너무 배고파서 먹어야겠어. 무염버터인가? 우와, 우와, 우와. 도미노처럼 다 떨어지냐. 보자고. 이거 하나 사야겠다. 와, 야, 이것도 컵 되게 예쁘다. 약간 와인잔스러운 컵인데. 오, 야, 이 컵 되게 귀엽네. 이거 되게 귀엽다, 유리컵. 이건 술 아니고 음료수 먹어도 예쁘겠다. 이걸로 살까? 무거워하니까 도와주셔요. 여기 엄청 친절하다.
他拿我这个做什么？拿我这个胡椒嘛，我说你不辣是会员很合算的。
谢谢。
不要钱。
<laughs> 이거 뭔 줄 알아요? 이거 QR코드 찍어가지고 자기 사진 올리면은 여기 <laughs> 병에다가 사진 인쇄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내 사진이 어디에 어떻게 판매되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하나 살까? 아, 근데 이건 한번 까면은 그냥 계속 먹게 되잖아. 쉬지 않고. 손이 가요, 손이 가지, 진짜. 스트레스 받을 때 먹어야겠다. 메트로는 대기줄이 그다지 길지 않네요.
你也是20吗？拿好了啊。
Feeling nothing lately when without you. I know that something special made me think about you, ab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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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out you, you, you. Yeah.